무서워갖고. 귀여워.
노루님이 정훈 오빠가 제일 먼저 갈 듯 하셨는데.
정훈이, 아, 얘는 정훈이는 진짜 빨리 가는지 아니면 진짜 늦게 가는지.
그건 뭐야?
제일 기대되는 건 근데 그거긴 해.
어? 아예 뭔가 그 느낌이 있어.
제일 기대되는 게 뭔데?
네 결혼식.
최정훈, 야, 너 결혼식 하면 내가 사회 보면 안 되냐?
아, 나의 결혼식?
진짜 부탁하면 주례!
아니, 주례 봐줘, 주례.
아니 진짜 완전 폭발시키려고 메탈 한번 해야지.
각이네. 또 내가 주례 봐야지. 그러면 이렇게 신부, 신랑.
결이 딱 그냥 뭐 우통 싹 벗고 그냥 드럼 한번 드럼 솔로 막 해야지.
여러분들이 산 증인이에요. 정훈이 주례는 제가.
밍밍님, 뭔가 정훈 오빠 겁나 성대하게 결혼식 할 것 같아요. 완전 큰 곳에서.
아니, 만약 그걸 정훈이가 꿈꾸고 있는 거를 보고 싶으시다면은 건즈앤로지스의 November Rain
너 어떡할 건데?
<laughs>
뮤직비디오를 보시면은 제가 해야 될, 예, 제가 그
내가 보여줘야겠다.
네가 한번 해야 될 거,
결혼식에서 내가 해야 될 거와,
그지.
네가 해야 될 게 있지.
그 결혼식에서
내가 해야 될 것도 있고,
응.
도영이한테 역할을 정해줬어요.
예, 그런 결혼식을 할 겁니다.
건즈 앤 로지스 November Rain이라는 그 저기 보면은
응.
갑자기 결혼식 중간에 난 나와서 밖에서 기타 쳐야 돼.
저는 일단 허허벌판에 있는 조그만한 교회당에서 결혼식을 할 거고요.
어. 음.
네,
저는 아마 드론을 틀 것 같습니다.
<laughs>
난 드론.
그리고 도영이는 가죽 잠바를 입고 제 결혼식 이제 끝나고 나서
영현이 드론도 카메라에 찍어야지.
<laughs> 미쳤어.
피로연 끝나고 뷔페 맛있게 먹은 다음에 맛있게 먹고 이렇게 이빨 쑤시면서 이렇게 나와가지고 이렇게 기타를 이렇게 쳐야 돼요.
응.
도영이는 잠깐만 기다려보자. 자, 기다려봐봐. 자, 야, 이거 진짜 쿨해.
나는 이제
진짜 멋있어. 나 이러려고 도영이랑 친구했잖아. 이거 시키려고.
큰 그림이야.
잘 봐요. 여기서 딱 결혼식 나가지.
결혼식, 나와.
기타리스트가
갑자기 나가.
<laughs> 갑자기 나와.
갑자기 나가.
혼자.
나가더니 기타를 메고 나가. 나가더니 봐봐.
혼자 솔로를 하는 거야.
아, 나온다 이제. 여기 헬리캠 띄워야지. 저 뭐야?
내가 드론 날릴게.
드론 띄워야지.
제일 비싼 걸로 사놓을게 내가.
사탕 하나 츄파춥스 딱 물고.
아, 김도영. 저기 저 안에서 내 결혼식이 이렇게
아, 선풍기도 틀어야 되는구나.
야, 추파추스 저거 딸기 맛일 것 같아.
그렇지. 내가 준비해 놓을게 그거. 자, 김도형 잘해야 알겠지?
아, 알았어.
이거 시키려고 제가 머리 길르라고 했어요.
지금 몸도 지금 키워야 될 것 같아.
큰 그림이야.
내가 볼 때 한 이 정도 되려면 한 3년 있어야 될 것 같으니까 30살 전에 결혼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좋아 좋아. 내가 전주래.
아유, 재밌어.